자, 드디어 절대부등식의 활용, 이제 마지막이에요. 명제의 증명 마지막. 자, 활용 문제는 여러분들 식을 어떻게 잘 뽑아내느냐 요 싸움이거든요. 문제를 잘 읽고 식을, 조건들을 읽고 그 조건을 식으로 잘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 표현한 식이 산술기하 평균을 쓸 식인지 아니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쓸 식인지 아니면 뭐 다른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는 건 여러분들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laughs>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풀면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1번 문제. 둘레의 길이가 20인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라 라고 돼 있죠. 직사각형이라. 그럼 우리가 모르는 게 뭐가 있어요? 얘들을 모르죠? 그럼 둘레의 길이는 2a 플러스 2b인데 그게 20이었어요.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10이란 얘기죠. 두 수의 합이 10으로 일정했어요. 어? 두 수의 합이 일정하거나 두 수의 곱이 일정할 때 뭐였다? 산술기하 평균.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즉 a 곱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수의 합은 커나왔습니다. 두 배의 루트 둘을 곱한 것보다. 두 수의 합이 10이었죠? 2로 약분하니까 5가 되고요. 양변을 제곱하니까 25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 곱하기 b의 최대값은 얼마다? 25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식을 뽑아내니까 두 수의 합이 일정한 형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죠. 그래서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을 어떻게 식으로 잘 표현하느냐, 요게 관건이다 이거죠. 자, 5번 반지름 길이가 3인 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최대값을 구하세요. 자, 원이 있어요. 반지름 길이가 3인 원이고요. 내접하는 직사각형. 이렇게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그리고요. 반지름이 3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여기 3이겠죠. 이때 구하라고 하는 게 직사각형 둘레의 최대값이에요. 직사각형 둘레의 최대값. 그럼 여기를 2x, 여기를 2y라고 할까요? 그럼 여기서 어떤 관계식을 표현할 수 있냐면 여기가 y고 여기가 x죠. 수직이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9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 놓고 2x 더하기 2y, 둘레 길이니까 4x 더하기 4y라고 써야 되겠네요. 이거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죠. 자, 이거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쓰면 되죠. 얘가 A 자리에, 얘가 B의 자리에 들어가면 되죠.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다시 한번 써볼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커나왔다. AX 더하기 BY의 전체 제곱보다. 자, 이거죠. 자, 그래서 A 자리에 4, B 자리에 4 넣어주니까 16, 16, 32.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죠. 곱하기 9.
Ax 더하기 by는 요놈 4x 더하기 4y의 제곱. 최대값은 요놈에다가 루트 씌워주면 되죠. 3루트 32. 32는 4, 8, 30이니까 12 루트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둘레 길이의 최대값은 12 루트 2인 거. 자, 이 5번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식이 나왔으니까 뭘 이용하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용했어요. 자, 어때요? 자, 어렵게 보이죠? 어렵지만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눈에 좀 익어야 돼요. 아, 이거 보고 요거 써야지 라고 하는 게 되려면은 눈에 좀 익어야 되니까 최대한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하고 수력충전에 있는 문제들을 싹 꼼꼼하게 풀어 나가면서 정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산술기하 평균 엄청 중요하니까 앞에서 풀어봤던 문제들 있죠? 산술기하 평균 꼭 쓸 수 있게, 편하게 쓸 수 있게 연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알겠죠?